네, 안녕하세요. 보험나침반티비의 이주형팀장입니다. 네, 원래는 제가 보험기자 그리고 진실의 방이라는 채널을 운영을 했는데요. 어, 이게 금소법에서 조금 오해가 될 만한 소지가 있다고 판단되어 어, 보험기자라는 타이틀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기자라는 표현 쓰지 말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제가 어차피 고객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목적지를 정하고 그리고 지금 상황을 파악한 다음에 적절한 방향책을 선택해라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게 마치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험 채널 방향을 보험 나침반으로 정정했습니다. 이 부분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정정된 기념으로 더 열심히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보험 상담 사례 두 번째 시간이에요. 물혹이 있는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실제 요청 주신 부분들을 토대로 제가 방향성을 제시드려 보겠습니다.
네, 요청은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십오 년생 이 년차 사무직 여성입니다. 삼 대 질병을 보장하는 어린이 보험을 알아보고 있는데 올해 삼월 건강검진에서 유방에 물혹이 발견됐습니다. 이후 조직검사에선 다행히 양성이 나왔는데 이런 경우 유병자 보험으로 가야 한다고 지인에게 들었습니다. 저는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저는 크게 세 가지의 체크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렇게 물혹이 있는 경우 그리고 조직검사를 다시 하는 경우는요, 고지사항에 들어갑니다. 일 년 이내에 추가검사, 재검사에 해당이 되는데요. 내가 양성이라고 문제가 없다고 심사를 넣을 때 고지사항에 빼먹으면 안 됩니다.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현재 물혹을 보유 중이기 때문에 부담보가 잡힐 수 있다라는 점 얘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이분께서는 삼 대 질병을 원하셨어요. 그러면 거기에 맞는 삼 대 질병의 목적지에 맞는 플랜을 말씀을 드려야겠죠. 그러면 이러한 경우에는 우리가 암 진단비와 뇌심, 이 대 질환을 따로 분류해서 심사를 넣는 방향을 저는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물혹이 있는 경우 일반적으로 물혹이 있으면 전기간 부담보가 잡힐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기간이 아니라 오 년 이하로 부담을 낮춰주겠다. 대신에 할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똑같이 오 년 이하의 부담보가 잡히는데 할증이 없는 경우도 나와요. 자, 이 세 가지 경우 외적으로 무조건 보상을 원한다고 하면 유병자 보험으로 할증 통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간편보험이라고 하는데요. 특정 조건만 충족하면 보장이 가능한 겁니다. 바로 가입도 되는 거고요. 그런데 문제는 보험료가 올라갈 수 있다.
이러한 케이스에서는요, 사실 저는 이 무할증 및 오 년 부담보가 가장 좋은 결과라고 판단이 됩니다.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할증을 감안하지만 할증도 없이 전기간이 잡히지 않는다는 게 저는 메리트라 보고 있어가지고 되도록 이 세 번째 상황이 나오도록 심사를 올리는 방향 권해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뇌심 같은 경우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으로 뇌혈관 허혈성과 크게 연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승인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물론 지금 증상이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섞여 있다 그러면 거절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유방에 물혹이 있는 경우만 봤을 때는 이대 질병과 무관하다. 혈관은 어린이 보험은 따로 가능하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는 저는 크게 두 가지 방향성을 안내드릴 겁니다. 나는 부담보가 싫다, 무조건 보상을 받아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암 담보는 유병자로 가시고 혈관은 어린이 보험으로 따로 가입하는 방향을 첫 번째 플랜으로 드리고요. 두 번째, 부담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요, 되도록 부담보가 전기간이 아닌 오 년으로, 할증이 아닌 무할증으로 가능한 회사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이 부분은 보험나침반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교훈을 정리하면서 입안 마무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보험사마다 기준은 상이합니다. 내가 지금 물혹이 사이즈가 얼마인지, 점점 크기가 증가하고 있는지에 대한 여부, 그리고 그 외의 질환들은 있는가, 이런 복합적인 거를 우리가 감안한 다음에 보험사는 심사 결과를 내놓습니다. 오늘처럼 부담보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상황이 안 좋으면 가입은 거절될 수도 혹은 연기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꼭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전문가와 얘기해 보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보험 나침반 티비로서 첫 영상 올려봤는데요. 앞으로도 좀 고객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그에 맞는 대안책을 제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이 정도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들은요, 아래 연락처 통해서 말씀 주시면 최대한 올바른 방향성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인은 주 글로벌 금융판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주 글로벌 금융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 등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